자, 친구들 안녕. 우리 삼월들 첫 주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영상으로 예배 드리게 됐어요. 어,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저 만나면서 어, 함께 찬양하고 또 말씀도 행복하게 또 즐겁게 시간도 보내보아요. 예배 드려보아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찬양 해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한 번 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우리 박수 치면서 신나게 한번 찬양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셋, 넷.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셋 넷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헤이호. 하나 둘 셋 넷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한 번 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우리 친구들 찬양하면서 어, 재밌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지금 집안에 밖에 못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또 한번 재밌게 찬양하면서 어, 신나게 뛰어놀아봐요. 아파트 높은 층 사는 친구들은 좀 자, 조금만 뛰어요. 무릎만 움직이고. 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오 오 오 오 오 오 크신 사랑. 자, 이제 자리 앉으시고요. 음, 자리 앉으시고 우리 조용히 하나님께 묵상하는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또 찬양해 볼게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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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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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자, 우리 엄마 아빠 손을 잡고 함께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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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자, 우리 엄마 아빠랑 한번 꼭 안아볼까요? 안으세요, 빨리. 안으세요. 네. 자, 이렇게 행복한 가정, 또, 어, 또 듬직하고 또 사랑하는 엄마 아빠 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하죠. 그쵸? 우리 친구들 이번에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자, 우리 이 시간 나는 예배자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말씀 들을 준비할게요. 자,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우리 친구들 같이 찬양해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할 텐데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같이 기도해요. 자, 기도손 아멘 하고 여러분 두 손을 꼭 모아봐요. 자, 기도손 아멘. 자, 우리 기도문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를 사랑하셔서 품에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을 맞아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예배를 드리오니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잘했어요. 자, 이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어, 보기 전에 원래는 오늘 간식 시간이죠. 이제 간식 시간인데 오늘 함께 어, 안타깝게도 모이지 못했어. 자, 엄마 아빠한테 예배 끝나고 어, 간식 사달라고 쫄라보세요. 알았지요? 자, 엄마 아빠는 예배 잘 드리는 친구한테만 간식 주세요. 자, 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 읽어볼게요. 뭘까요? 뭐예요? 물이 포도주가 되었어요. 물이 포도주가 되었대요. 자, 그 말씀을 우리 같이 오늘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잘했어요. 한 번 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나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성경책이다. 그렇죠? 자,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사순절은 무슨, 무슨 날이냐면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아시겠죠? 자, 어? 우와, 여기가 어딘가요? 갈릴리 마을에 혼인잔치가 열렸어요. 혼인잔치에 아주 많은 손님들이 오셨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같이 있었어요. 여기에 참여해서 이 결혼식에서 같이 즐거워하고 축하해주고 먹고 그러고 계셨어요. 자, 북적북적 한가운데 결혼을 축하해요. 결혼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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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혼인잔치에 온 사람들이 신랑과 신부를 그렇게 축하해 줬어요. 이야, 포도주가 정말 맛있군요. 어머, 과일과 빵도 참 정말 맛있어요. 사람들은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아주 즐겁게 즐겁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하인이 그때 다른 하인에게 급히 이야기했어요. 이리 와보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항아리에 있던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 이거 보세요. 다 떨어졌어. 어떡해? 어떡해? 마실 게 없어졌어요.
항아리를 본 하인이 깜짝 놀라며 이야기했어요. 아, 이런, 진짜 항아리가 비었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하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어떡하죠? 여러분 친구들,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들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그때 하인을 지켜보고 있던 마리아는 이 사실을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하인들에게 와서 말했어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마리아는 다시 손님들에게 돌아갔어요. 잠시 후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오셨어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거라. 하인들이 대답했어요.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또 예수님이 명령하셨어요. 이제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거라. 하인은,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우와, 정말 맛있는 포도주네요. 연회장은 하인들이 떠준 물을 먹으면서 말했어요. 또 신랑에게 말했어요. 아니, 최고로 맛있는 포도주를 이제야 주시는군요. 어느 잔치든 처음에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주는데 여기는 가장 맛있는 포도주를 끝까지 남겨놓네요. 아, 정말 맛있네요. 하인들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항아리에 있던 물이 포도주로 변한 거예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셨어요. 포도주를 먹은 사람들은 이 놀라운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켜보았던 하인들과 제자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제자들이 이 놀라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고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보아요. 아시겠죠? 이 사순절 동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 많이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 되어보아요. 아시겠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원선.
아멘.
하나님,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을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사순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픈 친구들도 있고 아픈, 어, 엄마 아빠, 어, 아픈 사람들이 많은데 아, 다 낫게 해주시고 빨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오늘은 아쉽게 영상으로 만나보게 됐는데 다음 주는 꼭 같이 만나서 간식도 먹고 찬양도 하고, 어, 말씀도 나누고 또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를 기대해 보아요, 여러분. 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